문구 및 파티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 명찰꽂이, 티아라, 메모보드 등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키밴드몰 명찰꽂이 투명 10p 한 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3% 할인된 6,900원에 득템할 기회. 깔끔하고 실용적인 아크릴 꽂이, 집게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미미파티 공주 세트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보세요. 사랑스러운 핑크색 티아라, 어깨띠, 보석 액세서리로 멋진 공주님으로 변신. 17% 할인된 8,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상큼한 델리후르츠 스티키노트 12종 세트가 당신을 기다려요. 다양한 과일 디자인으로 가득 채워진 메모지가 매일매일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6,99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베러홈 냉장고 자석 캘린더 세트로 깔끔하게 냉장고에 붙여 일정 관리와 메모를 간편하게 하세요. 보드마카, 지우개, 자석핀까지 완벽 구성. 지금 바로 11,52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공간 연출을 위한 특별한 기회. 바로사인 아크릴 꽂이 T자형 5개 묶음을 놀라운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0,500원에 깔끔하고 효율적인.